팀장입니다. 오늘 저 원망 많이 하셨죠? 어저께 무슨 파월이 비둘기처럼 날아간다더니, 응? 오늘 이게 뭐야? 그럼 원망하는 건 상관없는데 욕은 하면 안 되죠. 어디다 대고 욕이야. 아, 여러분 말고 욕한 쓰레기들이 있어서 제가 다 블락시키고 댓글창 닫아버렸어요. 이 영상 앞으로, 앞으로도 오픈 영상 또 댓글창 다 닫을 거야. 선은 지킵시다. 응? 무당매매하는 주제에 어디다 대고 욕이야. 여러분 말고 그 쓰레기들. 응? 이곳저곳 다니면서 욕하는 인간들, 아직도 주식 투자하면서 남 탓하는 인간들, 응? 확 내가 욕을 얼마 잘하는데 내가 지금 참고 있는데 원망을 할 수 있어요. 아니 원래 주식 유튜버들은 예, 욕먹고 사는 거지. 하지만 선은 지켜야지. 어디다 대고 쌍욕이야. 욕까지 하고. 자, 저도 당했어요. 파월한테. 이야, 파월이 저렇게 연기를 잘할 줄 몰랐어요. 이 영상도 일 부와 이 부가 있는데요. 이 부 영상 들으시면 오늘 하나도 안 당했다니까요. 제가 마지막까지 실시간으로 단톡방에서 지원 사격했어요. 시작하기 십 분 전까지. 에프오엠씨 발표 전에 시장 모습 정확하게 예측해드렸고, 오케이. 정확하게. 그리고 에프오엠씨 발표 직전까지 제가 정확하게 리스크 관리 시그널 드렸어요. 팀장님, 우리한테도 해주면 안 돼요. 댓글도 안 달고 thank you 할지도 모르고 욕밖에 안 하는데 뭔 나간 애들한테 그걸 원해. 자, 근데 여러분, 오늘의 상승은 내일까지 지켜봐야 돼요. 최소. 그리고 할 수 있으면 이번 주까지. 지금 장 끝났잖아요. 녹음하는 시간이 두 시 십구 분이잖아요. 진짜 이상한 거 보여드릴까요? 에스큐큐큐가 플러스 애프터에서 플러스에 지금 파라, 파랑 보이죠? 티큐도 플러스야. 저 이런 걸 본 적이 없어요. 티큐도 플러스, 에스큐도 플러스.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이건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시장이 미친 거예요. 미친 시장에는 무당매매하는, 무당매매가 뭔지 알죠? 먼저 사놓고 도박처럼 하는 거. 어? 그 쓰레기들이 하는 짓들. 제가 언제, 저희 미주놀은 철저하게 리스크 관리를 강조해요. 윤재성 씨아이오 그렇게 욕하던 인간들 지금 티엘티 구십 몇 불 가던데 thank you 좀 하지? 어? 아주 그냥 나쁜 개미들 같으니라고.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착하시죠. 여러분들은 너무 젠틀하시지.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은 표현을 안 하신다는 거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실까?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알죠. 여러분이 말 안 해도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지 알죠. 알죠. 근데 여러분 저도 알죠. 몇몇 그 쓰레기들 얘기하는 것 때문에 귀한 시간 허비하고 싶지 않다는 저도 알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도 사람이고 인간인데 어? 하루에도 몇 번씩 유튜브 때려칠까 하는 생각을 제가 할까요? 안 할까요? 하지요. 하지요. 어?
왜냐하면 저도 투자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물론 저런 악성 댓글들은 제가 즐기죠. 요즘 심심한데. 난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멤버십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어? 또 광고한다고요? 아니 중요하니까 광고하죠. 어? 자, 이번 돌아온 주 계속 음? 여기 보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보여드릴게요. 오전장에 지금 시장이 피바다로 갔었어요. 이때 발표하기 직전까지 보이시죠? 이게 항상 여러분 이게 지나고 나면 잘 안 보이지만 이 당시에는 진짜 피바다였거든요. 그럴 때 제가 요 얘기했고 그 다음에 드론 연습했고 갔다 와서 자 요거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이전에 뭐라고 얘기를 했죠? 시장이 완전히 보보습에 빠져있기 때문에 파월의 매파 발언을 비둘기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제가 정확하게 올려드렸어요. 파월의 인터뷰하기 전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리스크 관리 잘 하셨죠. 보보습에 빠졌다는 거, 보고 싶은 것만을 보는 습관, 확증 편향이 빠졌다 이거예요, 시장이 지금. 그래서 파월의 말을 믿지 않고 마켓에, 마켓이 혼자 가잖아요. 여러분 지금 시장에, 시장이 지금 어, 여러분한테 제 질문 한번 해볼게요. 오늘 시장이 이렇게 오른 게 오늘 기준금리 동결해서 오른 건가요? 뭐 그것도 좀 있겠죠. 오늘 시장이 이렇게 오른 게 내년도에 이제 금리 인하를 할 거다라고 하는 점도표 때문에 이렇게 오른 건가요? 그거까지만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은 아직도 주린이라는 거예요. 아, 주린이니까 이 영상 보겠지. 그럼 오늘 시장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줄 아세요? 씨피아이가 낮아지고 파월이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골디락스하고 소프트 랜딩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장을 계속 세뇌시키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 미국에 살잖아요. 저 미국에서 회사 갖고 있잖아요. 저 미주놀 가족들이 지금 전 미국에서 각기 각 적지의 적소에서 비즈니스 하잖아요. 우리 느끼고 있잖아요. 지금 수치가 내려오는 거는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내려오는 거예요. 골디락스가 아니라. 그건 골디락스가 아니에요. 골디락스는 성장이 멈추지 않는 가운데 계속 성장하는 가운데 인플레이션이 잡히는 게 골디락스지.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 속지 마세요. 시장이 이렇게 올라가는 것 저는 되게 무서워요. 왜 무서운지 알아요? 전 시장에 참여하는 개미들을 세뇌시켜버리고 시장이 뒤통수, 시장이 이제 개미들의 뒤통수를 칠 겁니다. 얼마 전에 그랬던 것처럼 티엘티, 티엠에프 물려가지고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물렸던 분들 왜 그걸 벌써 까무셨어요? 그때 여러분이 누구 말 듣고 샀죠? 누구 말 듣고 산 것도 문제죠. 여러분이 언제 채권 투자를 한다고. 근데 그것도 여러분이 한쪽 말만 들었잖아. 제가 뭐 윤재성 그 사람을 지금 뭐 옹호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 항상 세 번씩 나눠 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몰빵했잖아요, 여러분들이. 근데 왜 그 사람을 어? 지금 책 읽어주는 지금 그분 책 읽어서 그런 거야. 왜 윤재성 그 선생님을 어? 왜 원망해요? 그 천재를. 저 같은 사람 수천 명 데려놔도 그분 못 따라가요. 자기가 듣고 싶은 거 듣고 자기가 몰빵해놓고 자기 고집대로 공, 하고 자기 고집하고 꼴에 또 공부를 한다고. 그게 공부입니까? 주식 공부란 자신의 잘못을 하나씩 하나씩 발견해 가면서 반복되는 실수를 끊어내면서 잘못된 주식 투자의 습관이 완전히 돌이키는 것을 의미해요. 이렇게 말해도 못 알아들으면 이제 폭망해야지. 한두 번 봅니까? 제가 수도 없이 봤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오늘 파월을 보면서 인간은 고쳐 쓰는 게 아니구나. 인간은 고쳐 쓰는 게 아니구나. 제가 별로 파월 같은 유의 인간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언제 한번 라방 때 에이반한테 물어봤어요. 파월 같은 남자 좋아해? 다 싫어한대. 정말 에이반에 착한 분들 정말 많거든. 착한 여성 회원들도 다 싫어한대, 저런 인간. 저 같은 사람은 정반대죠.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요리조리 빠져나가. 아주 깍쟁이에 그냥 여우에 그냥 능구렁이에 그냥 밥 마시고 재수지. 기자가 전곡을 날렸죠. 정치적인 어떤 압력을 받는 거 아닙니까? 내년 선거도 있고 파월의 시침을 똑 떼고. 아니요. 저희는 그런 거 아닙니다. 독립적 기관입니다. 저는 경제만 생각합니다. 뻥까네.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파월이 과연 바이든의 말 안 들을까요? 바이든이 파월 불러서 무슨 말 할까요? 영어로 이런 얘기 하겠죠. I know what you, what you want. 난 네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 너 존경받는 연준 파월 의장으로 남고 싶지? 역사적으로? 내가 그거 만들어줄게. 그러면 Can you help me? 너 나 도와줄 수 있어? 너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알아? Do you know what I want? 나 재임하고 있는 거야. 재임, 재임. 나 재임에 성공하고 싶어. 너도 알잖아. 클린턴이 했던 말 바보야. 지금은. <laughs> 중요한 건 경제야. 뭐니 뭐니 해도 머니잖아. 그 얘기 안 했을 것 같아요, 둘이?
이 영상을 들으시는 전 세계에 흩어진 미주놀 가족 여러분, 비록 미주놀 팀장이 성깔도 있고, 응? 뭐 말도 가끔씩 막 상남자처럼 하고 그러지만 한 가지만은 확실합니다. 나눔이 있는 선한 부자로 살아가고자 그렇게 저희 영상을 들으시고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돕고 싶고 사랑한다는 말. 그러니까 <laughs> 멤버십 들어오세요. 멤버십 들어오면 오픈 영상에서 못할 말 다 해요. 제가 리스크 관리 해드린다니까. 돈도 벌게 해드리고. 아니 지난번에 이번에 멤버십 가입하신 그 분들, 어? 정말 진짜 무슨 절대 강압에 못 이겨서 녹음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분들이 한 번도 그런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얼마나 좋아요. 아마추어리즘의 느낌이 나면서 인간미 나잖아요. 그 영상 보고 가입하신 분들 많으세요 지금. 어? 팀장이 가입하라 그럴 때는 야 저거 약간 저거 <laughs> 느낌이 안 좋아 저거 <laughs> 꼬시는 것 같아요. 그러더니 그분들 얘기 듣고는 너무 순수하니까 이번 주에 이 탄 올라가거든. 이 탄? 이 탄? 어? 여성 회원들도 등장해요. 멤버십 영상에서는 이 비정상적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일월부터 사야 되는 추천 종목들 제가 엄선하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여기까지 살아남은 팀장이고 제 수익률 계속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한번 속는 셈 치고, 속기는 뭘 속아, 오십 분에 <laughs> 들어보시면 제가 최선 다 오시자마자 어떤 분들은 또 이러니까 또 이, 이 영상 이, 이, 이 그냥 멤버십도 가입도 안 하고 막 톡방에 들어오신 분들이 있어. <laughs> 아니에요. 우주여행 멤버십 이상 분들만 오실 수 있는 거예요. 한 달에 오십 불, 하루에 이 불도 안 됨. 여러분들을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부에서 봅시다.